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이십 일 세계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생각대로 일이 잘 되어갑니다. 당신의 생각이 맞았습니다. 마음을 편히 가지세요. 세상은 당신의 편입니다. 새로운 계획을 세워 더 큰 세상으로 나가세요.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계획대로 진행이 됩니다. 기다리던 돈을 받을 수도 있게 됩니다. 연애운. 연인 관계라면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서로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게 됩니다. 즐거운 날입니다. 작은 파티를 하여 서로를 소중히 여겨주세요. 솔로이신 분은 결혼까지 생각하게 되는 소중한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직장운. 계획대로 진행되어 성공적으로 마무리됩니다. 힘들었던 지난날은 잊으세요. 앞만 보며 힘차게 나아가세요. 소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에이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마음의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간절히 바라는 것은 행동으로 옮겨야 실행이 됩니다. 주변 상황도 당신이 원하던 대로 이루어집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어서 빨리 시작하세요. 금전운. 당신의 마음속 간절함이 점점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당신의 노력을 칭찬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지금처럼 열심히 한다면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당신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사람입니다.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이 됩니다. 솔로이신 분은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당신의 마음을 살며시 보여주세요. 당신의 매력에 빠져들 것입니다. 직장운. 감정에만 치우치다 보면 일처리가 늦어질 수 있습니다. 무엇이 우선인지 생각해 보면서 빠르게 일처리를 해야 합니다. 직장을 구하고 계신다면 좋은 소식이 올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팔. 힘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생각대로 잘 진행이 됩니다. 힘이 드는 일이 생길 수 있으나 당신의 능력으로 안 되는 것이 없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오늘은 당신의 편입니다. 당신을 믿으세요. 금전운. 노력한 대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출이 발생되더라도 현명한 소비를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생길 수 있으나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상대방은 당신에게 빠져 있습니다. 당신을 신뢰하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솔로이신 분은 당신이 먼저 연락을 하길 바라는 연인이 있습니다. 마음이 있다면 적극적인 구애가 필요합니다. 직장운. 당신의 도움 없이는 일이 진행이 안 됩니다. 조금 힘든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결과는 좋습니다. 기운을 내세요. 원하는 곳에 취업을 하고 싶다면 나의 발전된 모습이 필요합니다. 자신을 위해 투자해 보세요. 토끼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삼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신도 도움을 주지만 상대방의 도움으로 일이 잘 진행이 됩니다. 걱정은 하지 마세요. 오늘은 당신이 원하는 대로 잘 되는 날입니다. 금전운. 원하던 금액을 받을 수 있으나 들어오는 돈만큼 새어나가는 돈도 생깁니다. 계획을 잘 세워 새는 돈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연애운. 두 분은 서로에게 좋은 친구이자 연인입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어 답답한 마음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직장운. 하고 있는 일이 무난하게 잘 진행이 되나 주장이 강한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므로 잘 구슬려 일에 차질이 없도록 하세요.
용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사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축하를 받거나 칭찬을 받는 등 주변 사람과의 관계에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현재의 성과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더 나은 계획으로 미래를 준비해 보세요. 당신의 앞길은 훌륭하고 행운이 가득 차 있습니다. 금전운. 걱정했던 문제가 해결되거나 노력했던 일이 보상으로 다가옵니다. 오늘 하루는 당신에게 선물을 해보세요. 연애운. 기존 연인들은 사이가 더욱 좋아지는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서로를 존중하며 행복하게 웃으면서 보내세요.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좋은 인연을 만나거나 친구 같은 관계에서 연인 사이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 당신이 원하는 대로 일이 잘 마무리될 수 있으니 걱정은 하지 마세요. 취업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원하던 곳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퀸 카드가 나왔습니다. 능력 있는 당신은 생각하는 것도 올바릅니다. 냉정하지만 현실적인 판단이 당신에게 많은 도움을 줍니다. 다른 사람이 쓴소리를 하더라도 무시하세요. 당신의 생각이 무조건 맞습니다. 금전운. 금전적으로 힘이 들 수 있는 상황이지만 이제껏 잘 극복해 왔습니다. 조금만 기운을 내세요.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당신의 예리한 판단이 상대방에게 버겁게 느껴집니다. 조금은 자기 주장을 내려놓고 상대방 의견을 들어주세요. 직장운. 직장을 다니고 있다면 동료 직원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말로 상황이 해결될 수 있지만 좋은 말만 해야 합니다. 취업을 앞두고 있다면 당신의 적극적인 모습이 면접에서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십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해야 할 일이 많은 상태입니다. 어떤 일도 손을 뗄 수 없습니다. 내가 짊어지고 가야 하며 해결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마음속으로 벗어나고 싶다고 외치지만 현실이 도와주지 못합니다. 조금만 기운을 내세요. 머지 않았습니다. 곧 당신이 원하는 좋은 상황이 됩니다.
금전운. 상황이 안 좋아 서둘러 이 상황을 마무리 짓고 싶어 하지만 내 뜻대로 잘 되지 않습니다. 급하게 진행하면 실수할 수 있으니 차분히 진행하세요. 연애운. 앞만 보고 달려온 지금 상황에선 연인의 아픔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내 곁에 있을 때 잘 대해주셔야 합니다. 직장운. 내가 아니면 이 일을 할 수 없다는 상황이 당신을 지치게 합니다. 어쩔 수 없다면 기꺼이 받아들이세요. 당신의 능력은 끝이 없습니다. 주변 사람도 당신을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힘을 내세요. 양띠 타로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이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동안 당신은 참 열심히 살았습니다. 노력한 결과도 좋았습니다. 지금은 또 다른 계획이 생겼습니다. 당신은 해낼 수 있습니다. 지금껏 잘해왔듯이 앞으로도 잘 될 것입니다. 금전운. 돈을 쫓아가다간 돈이 달아날 수 있습니다. 너무 욕심을 내지는 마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입니다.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인이 상처를 받지 않게 말조심을 해야 합니다. 당신을 많이 의지하고 있습니다. 조금은 버겁더라도 상대방을 품어주세요. 당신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아는 연인이자 친구입니다. 직장운. 당신의 욕심으로 주변 사람이 힘이 들 수 있습니다. 당신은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주변 사람도 잘 챙겨주며 자신의 일을 해야 합니다. 원숭이띠 타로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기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급한 마음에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처리해야 할 일들이 많지만 차분하게 진행하셔야 합니다. 당신에게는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당신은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번 일도 잘 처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희생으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고맙습니다. 금전운. 미래에 대한 계획으로 마음이 급합니다. 지금 힘이 들더라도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으니 차분히 작은 계획을 하세요.
연애운. 연인관계라면 당신이 무심코 한 말에 상대방이 힘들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기분 나쁜 일이 있더라도 연인에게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됩니다. 마음속의 아픔을 자존심을 내려놓고 얘기해보세요. 직장운. 상사의 눈에 거슬리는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이 맞더라도 다른 사람의 의견도 반영해야 합니다. 하지만 결국 당신의 계획대로 진행이 되니 주변 사람과 잘 화합하여 잘 처리해야 합니다. 닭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영. 광대카드가 나왔습니다. 현실에 대한 답답함이 있습니다. 누구나 어려움은 있다고 합니다. 지금껏 잘해왔습니다. 열심히 노력해도 주변 사람, 가까운 사람이 알아주지 못한다고 괴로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언젠가는 당신의 빛나는 노력을 알아주는 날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현실을 벗어나고 싶지만 여건이 도와주질 않습니다. 순수한 마음에서 시작한 일에 상처를 받을 수 있으니 오늘은 무모한 도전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금전운. 마음만 앞서는 날입니다. 성급하게 해결하려 하지 말고 주변 사람의 조언을 참고하세요. 차분히 생각하다 보면 해결책이 나옵니다. 자신의 수준을 파악하여 적절한 수준에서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어딘가에 구속되는 것을 싫어하는 성격입니다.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 사람이 있어도 발전되는 관계가 되지 않습니다. 천천히 다가가 보세요. 서두른다고 좋아지지 않습니다. 상대가 무엇을 원하는지 잘 관찰해 보세요. 직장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마음만 앞서는 날입니다. 꼼꼼히 살펴보며 어딘가 빠진 곳이 없나 잘 살펴보세요. 마무리가 잘 되지 않을 수 있으니 신중히 일을 진행하세요. 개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십일. 정의카드가 나왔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지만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당신의 결정은 미래를 위해서 꼭 필요한 일입니다. 당장 시작하세요. 금전운.
금전적인 문제로 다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계산해야 합니다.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연애운. 연인관계라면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상처가 되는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상대방이 틀린 말을 하더라도 들어주셔야 합니다. 나의 마음을 지금은 알 수 없더라도 지나고 나면 당신을 더욱 신뢰하고 사랑하게 됩니다. 직장운. 직장 내에서 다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정확한 사람입니다. 때론 눈 감아주는 일도 있어야 합니다. 지나고 나면 모두들 당신의 말을 듣게 됩니다. 힘을 내세요. 돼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시종카드가 나왔습니다. 바라던 것들이 당신의 생각대로 잘 되어갑니다. 긍정적인 생각이 당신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별탈 없이 무난히 보내는 오늘은 정말 행복한 날입니다. 시간을 귀하게 여기며 사세요. 금전운. 당신의 생각대로 미래가 기다리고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많은 걱정은 당신의 마음만 힘들게 만듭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현실에 다가가세요. 연애운. 연인이라면 오늘은 당신의 마음을 유리해주며 다독여주는 행복한 날이 됩니다. 서로의 얘기를 들어주며 속마음을 얘기해보세요. 솔로이신 분은 인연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당신을 마음에 두고 있습니다. 천천히 서로를 알아가세요. 직장운. 하고 있는 일들이 자신의 생각대로 잘 되어갑니다. 하지만 주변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한 번쯤은 살펴보세요.